신태일 대 황시후. 자, 신태일 입장.
Yeah, come on, come on, fuck it. Yeah, what a fuck it. Motherfucker, fucking just son of a fucking mama 봉지 goddamn fuck it up, fuck it up, motherfucker. Yeah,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fuck it. Yeah, what a fuck it. Yeah, man, 김모세. 느금마 봉지 개봉지 말봉지 씨봉지 휘도로 마도로 휘도로 파도로 시부랄 탱탱보랄 시종레이 좀 느금마 봉지 갖다 피야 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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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퐁 그지 그지 상그지 고리고리 멍텅구리 개구리 파구리 초파구리 가리가리 알가리 대가리 딱대가리 내주가리 턱주가리 뿌여잡고 가자미 닮은 이면성이 패진배고 진다꽁구 소졸레기 바사파리 띵.
랩 해주시면 안 돼요. 자, 신태일이었습니다.
이상하게 빠져드네.
예.
노래 기가 막힙니다.
노래.
빼리 빠리 빠리 뽕.
예.
저 근데 프리랩이었잖아.
그렇죠.
뭔가 라임이 뭐 딱딱 들어맞는 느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자, 다음 선수 입장이 있겠습니다.
음악에 조예가 있으시네요.
자, 신태일을 잡으러 온 황시후 입장!
아니다, 넌 부금 없어, 씨발년아. 병신.
<laughs> 실명적인 표정이다, 우리 시우.
이 병신들.
아, 귀여워.
병신 새끼. 부금 없어, 넌 씹새끼야.
이게 방송을 못하는 새끼들 특징이죠.
<clears throat> 네, 여러분들 정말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체육관 대관료 20만 원인데요.
네.
다 같이 좀 방송 끝나고 밥도 좀 먹고 하게. 아, 정말 1,000원씩만 진짜 부탁드릴게요. 진짜로요.
말 바꾸면 어떡하냐.
네가 가위바위보 졌잖아.
개새끼야, 윤태가 MMA 됐어.
둘이 조율하래잖아.
아, 조율하자.
닥쳐.
아,
진짜 씨발 새끼 저거.
아, 근데 신태일한테 쪼는 것도 좀.
자, 센터.
어리잖아요. 예. 다들 후원 감사합니다.
자, 룰은 복싱 룰이고 팔꿈치 발차기 넘어뜨리기 안 되고 붙잡기, 깨물기, 침뱉기 안 됩니다.
예. 하, 씨발.
그리고 척추, 뒤통수, 후투브라인 금지하고. 자, 터치 글러브.
라운드 없나요?
자, 코너. 자, 라운드는 없이 한 명 포기할 때까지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라운드 1, 파이트! 오, 뭐야? 3, 다운, 1, 2, 3, 4, 오케이.
아니, 저 중딩한테
자, 파이트!
<laughs> 근데 신태일, 오, 저돌적, 오.
오오오. 오. 오, 센데?
저돌적이네요.
아, 진짜 존나 웃기네.
체력을 너무 많이 뺐어, 슈.
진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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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
아이, 개새끼. 아, 너 오면 나 MMA로 한다.
그래! 그래!
아, 다들 십시일반 후원 감사합니다.
집중!
야, 이 새끼 체력 왜 이래, 근데?
할 수 있죠?
담배 펴서 그래, 어린 새끼가.
할 수 있죠? 뭐라고요?
둘 다 체력이. 근데 난타전을 너무 했어, 둘이.
저 어린 성기록이에요.
아, 그래도 잘하네. 신태일 그래도.
너는 진짜 족밥이다. 태일이랑 비슷하네.
아, MMA를 하고.
김민지님, 윤태영 사랑해, 민기출님, 신태일 화이팅, 미사일 맞을까, 중훈님 잘생김, 김경민, 안재혁, 김태윤, 윤지민, 박민서, 윤태영 화이팅, 차유준, 이상민, 홍준희, 알라뷰, 홍준혁, 윤태영, 개자지, 신재민, 박승현, 오지훈, 이재영, 조태일, 성우기모찌, 보민준, 섹스, 윤태영 화이팅, 김윤태 사랑해, 서련호, 민주라트 보민, 백민서님, 김성민님, 안재행님, 섹스머신님, 신민준님, 싸지대장 한민지, 윤성재, 이준, 김지원, 감사합니다.
30초 뒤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해, 지금 해. 지금 해, 지금.
아유, 다들 1,000원씩 후원 감사합니다.
오.
아, 진짜, 몰라, 나 MMA.
좀 도와주세요.
MMA 반칙합니다. 오케이?
아, 좀만 쉬자, 좀만.
오케이?
아, 좀만 쉬자.
자, 집중!
그, 윤태는 이미 그 전에 체력 끝났어요.
아유, 이 정도로는 안 지쳐요.
신태일님과 격투기 시합을 한다면 1분 2라운드로 끝내야 되는데.
아, 저희가 경기하면 30초, 아, 30초 3라운드?
네, 30초 3라운드.
네, 30초 4라운드.
김윤태가 체력 좋냐, 내가 좋냐? 비슷해? 와, 체력 씨발.
아, 형이 더 안 좋은 것 같아. 형 주먹 10번도 안 휘둘렀어요.
너도 안 좋아?
오케이?
시작.
오케이?
아, 근데 씨발 전략을 가지고 왔었네.
집중! 파이트!
아, MMA 할래, 세게 할래? 세게, 세게. 세게? 나 MMA로 한다? 아,
아, MMA.
아이, 엄마,
반칙하지 말고 좀만 때리게.
아니, MMA야.
아, 너무 세서 좀만 때리게.
아니, MMA야.
아, 좀만 때리게.
아니, MMA. 어? 이 새끼.
반칙이에요, MMA는.
반칙이에요.
아, 일단 반칙이는 좀만 하면 되잖아. 말리기 전까지 하면 되잖아.
아이, 뭔 족같은 소리예요.
말리기 전까지 하면 돼. 나
씨발 어린 새끼야.
나 지금아! 네!
어, 반칙! 반칙이야, 이 새끼!
아니, 아니, 반칙이야!
아, 참.
백 걸었어.
어디 반칙하네!
자, 경고. 경고 1회. 경고 3회 시. 반칙 빼. 일어나세요.
한 번 남았네.
체력이 또 빠졌어요. 어떡하죠, 이거?
오케이, 시작.
오케이?
태일 할 수 있어. 엄마 생각해.
오케이. 자, 파이트!
엄마 생각해. 엄마 생각. 한 번 나왔어. 그래. 아, 잠깐만, 잠깐만. 아, 무슨. 아, 잠깐만.
자, 일단 플라잉 킥을 찍었어요. 면상에다가. 지가 아파하고 있어.
병신이죠.
하지 마. 일어나.
심판 반칙 두 개 줘야지, 두 개째. 두 개째 안 줘?
동시에 두 번 한 거라서.
동시에 두 번? 오케이. 엄마 생각해. 엄마 생각해.
보상이 없기 때문에.
태일아, 엄마 생각해. 할 수 있어. 엄마 생각하면 이겨. 아, 진짜.
예, 개 지랄하죠. 예. 미친 새끼들. 예.
할 수 있어요?
아, 무서워.
할 수 있어요?
네, 다들 1,000원씩만 부탁드릴게요.
아, 그러면은 자, 이 경기는 황시후의 기권패로 자, 신태일 승리.
아, 좋까요? 네, 여러분들 1,000원씩만 후원 부탁.
어디 아파요? 어디?
아, 저 방송 중입니다.
자, 무릎?
여보, 예?
어드밴티지 1분 후에
네.
하겠습니다.
아니, 할 수 있다.
네.
지금 무릎 다쳤거든?
네.
MMA로 하자 했는데 무릎 다쳤거든.
자, 다음 경기.
무릎을 존나 때려.
예.
황시후 어드밴티지 1분 후 다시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다쳤어?
예, 아, 경기 재개한답니다. 경기 다시 시작한답니다. 고추왕님, 지담님, 성윤창님, 이태훈님, 윤선님, 윤주님, 연우님, 윤태준자, 전은찬, 선우, 박재현님, 김도훈님, 김신민님, 김예원님, 안유건님, 구른님, 최승민님, 목포대장 우찬님, 조민호님, 예스좀 아당님, 신시훈님, 김민지님, 윤태영 사랑해 감사합니다. 예, 경기 다시 합니다. 다들 십시일반 시청료 좀 부탁드릴게요.
뭐해 근데?
경기가 될 것 같아.
왜 저래?
지도 지가 아픈 게 웃겨요 지금. 씹새끼. 이렇게 해서
서승환님, 신규범님, 스피드 노무현님, 고추왕님 감사합니다.
네, 뼈가.
버팅이야?
아, 돌대가리 씨발 새끼 너 그러니까 머리를 안 이 개새끼야.
모르겠어요.
아, 지가 무릎으로 니키를 갈겼는데 대가리에 지가 지금 지 무릎이 아픈 거야.
MMA로 합시다.
뭐라고요?
MMA로 하겠습니다.
오!
저 새끼 다쳤기 때문에.
이제 지금이면 태클 뽑으면 날아간다.
어.
황지환님, 중호오빠 잘생겼어요. 차승준님, 서승환님, 신규현님 감사합니다. <laughs> 병신 새끼.
어디가 아프다는 거야?
여기로 이렇게 했는데 머리로.
이 새끼 이거 뭐. <laughs>
아, 왼쪽까지.
자, 지우군 일어나세요. 이제 MMA 진행하겠습니다. MMA.
아 진짜 너무 아파요. 아 진짜 무릎 못 뛰겠어. 아 진짜.
아, 태일이 머리에다가 니킥을 갈긴 거야.
예.
아 씨발 개새끼야.
머리에다가 무릎을 꽂은 거야.
무릎을 확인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지 무릎이 아픈 거야, 지금.
무릎을 두개골 다 터져가지고 피 질질 나고 씨 새끼고.
야! 안 말렸으면 넌 죽었어, 임마. 아유, 씨. 안 말렸으면 죽었어, 이 새끼야. 어? 야, 잘 말렸다. 내가 사람 살렸다.